자, 어쨌든 오늘의 첫 번째 실험이 루미아 섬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런 이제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가속 경계를 통해 빠르게 도망갈 수 있습니다.
네.
자, 합류가 된 상황에서 오!
오, 우리 팀 두 명이다.
또 있어요!
오! 우리 팀 세 명이다.
매그너스까지!
저 합류 굉장히 빠릅니다. 자, 육 번 팀이고요. 이렇게 되면 첫 번째 킬을 가져오죠.
와.
빠르게 일 킬 올리는 건 이 팀이 어디죠?
육 번 팀, 네, 여섯 번째 팀.
육 팀입니다.
네, 머로님, 김마래님, 첸나입니다 팀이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계속 교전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 이거 다 다른 팀이에요. <laughs> 네 명 다 다른 팀.
그렇죠. 이거 다 다른 팀이에요.
자, 엘레나 궁극기로 잡아내고요. 자, 들어와서 또다시 합류.
같은 팀 하나도 없습니다.
오, 빙결 얼린 다음에 수아, 어, 다시 들어가.
자, 요거 이 대 상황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역시나
이 대 일을 이 대 일을. 오, 저돌적인데. 자, 혹시 일 킬이라도?
와.
자, 블링크.
여기서 와!
아.
아.
그리고 이제 밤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교전이 나는 타이밍이거든요.
그렇죠. 피해 시간이거든요.
네, 그렇죠. 이렇게
와.
자, 또 여기서 일 킬이 났죠.
뒤에서 와!
그리고 자, 공팔이팔님, 호뚱이님, 그리고 네, 이 송파이님 일 번 첫 번째 팀.
자, 여기서도 지금 난리 났습니다.
자, 수면 졸음 들어갔습니다만, 자, 다시 한번 블링크로.
맞서는 지금 여기 한 명 어디 갔죠?
오디세이. 와, 기억력으로 Q를 두 번 써서 그대로 맞춰냅니다. 플레임.
깔끔하게 지금 계속 교전이 나오고 있는데 와, 이렇게까지 싸움이 많이 나오는 게임은 아니었거든요.
<laughs> 예.
네, 역시 오늘은 즐기는 날.
좀 치열하면 축제장. 예, 즐기시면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아, 많이 싸우는구나.
다들 그냥 하하하하 하면서 교전하고 있고요.
열심히 싸워라. 예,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뒤돌아서 고저격 보고 있는데 비아가 순환으로 들어가서
와, 이거 팀의 합류를 기다렸다가 빠르게 역습을 했거든요.
그렇죠. 자, 이거 에이든이 앞에 이거를 못 밟게 가속 경계를 밟지 못하도록 센스 있게 이동해줬지만
와.
와, 워프 슬래시 통해서 에이든 뒤쪽으로 넘어가주는 판단도 너무 좋았고요.
결국에는 네. 자, 이쪽 삼 대 삼 교전입니다. 다시 한번 반야 궁극기 사용된 상태에서 파고들고 있는 아, 플레임사 수아 다시 한번 파고들고요.
자, 수아가 스킬을 많이 맞출수록 본인의 유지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렇게 앞선에서도 정말 용감하게 싸울 수가 있는데 어, 스킬 적중률 대단합니다.
그렇죠.
자,
동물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네요.
자, 이거 지금 굉장히 잘 끌어왔는데 자, 이어서 궁극기 들어갑니다.
initiating 먼저 잘 들어갔는데요. 잘 당겼어요.
시슬라 모두 해방에 들어간 다음에 다시 한번 반야 졸음각 보고요.
자, 끝까지 일단 싸워봐야죠.
자, 이쪽은 유키가 화무십일호를 <laughs> 긁었는데 예, 긁었지만 삼 대 일 이기기 어려웠죠. 순조롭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바바라가 죽지 않아. 잠시만, 이거 죽으면 싸움 전멸돼요.
네네.
아이고.
아, 삼 팀.
어, 자, 이렇게 세 명이 모두 다 죽으면 어, 결국엔 탈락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탈락입니다.
부활을 할 수 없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빠져주는 모습. 여기 당겼어요.
자, 다시 한번 삼 대 삼 교전입니다. 이번 경기 자, 두 번째 이 팀과 함께 자, 칠
자, 여기 전장
오, 플레임
팀이고요.
곧 되긴 한데 아직
선수가
그렇죠.
아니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세 명 다 죽으면 끝인데 자, 이거 궁극기 사용돼.
한 명은 살아야 돼요. 한 명은 살아야
어,
오 초만,
돼요.
그렇죠.
오 초만, 사 초만, 이 초만. 자, 이러면 네,
자, 전장 돌입됩니다.
아,
죽어도 괜찮은데 기분이 나빠요.
이 대 삼, 이 대 삼 싸움은
맞아요.
자, 들어가네요.
조금
플레임.
어,
원거리 딜러 잘라내면 할만합니다.
자, 일단 돈키호테로 파고 들어서 아, 하지만 일 대 삼 해내기 조금 버겁습니다.
네, 팀원들이 빠르게 백업 와주면서
그렇죠. 자, 이쪽도 지금 전장이죠. 숲쪽 전장인데 결이님, 전장에서 이기면 뭐가 좋나요?
전장에서 이기면 굉장히 비싼 상품을 줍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오브젝트라고 불리는.
맞습니다. 그 상품으로 인해서 이제 굉장히 좋은 아이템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서 이기면은 또 그 킬 숫자가 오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리고 또 기분이 나쁩니다. 다시
아, 지면 기분이
아,
살아나도.
나빠요.
네,
그렇죠. 지면 기분이 나쁘죠.
뭔가 이 팀한테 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죠?
아하, 아직까지 숲쪽 전장은 끝나지 않았습니다만 결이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이 전장이라고 설정된 구역에서 이기면 이 운석이라든지 생명의 나무와 같은 오브젝트를 획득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레벨을 올릴 수 있는 경험치를 또 쌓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여러분 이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좋은 아이템이 뭐냐? 아이템 보시면 왼쪽 위에요. 노란 색깔 아이템들이 하나씩 보이는데 그래도 이제 전설 아이템이라고 해서 특수한 재료로만 만들 수 있는.
번쩍번쩍.
아, 자, 여기서 자, initiating이 들어가는지가 중요한데, 자, 일단 넣었어요.
자, 다시 한번 진주의 굴림.
궁극기를
오, 굉장히
와!
들어가면서 자, 깔끔하게 원거리 딜로 잘라냈으면은 진영 무너지면서 빠져줘야죠.
지금 삼 인 궁극기 넣었는데요.
끝까지 추격하나요?
자, 순환으로 들어가서 레녹스.
자, 킬 많이 먹으면 좋거든요.
자, 데스요 선수 이러면 잡힐 것 같죠? 데스요 선수 자, 정리했습니다만 지금 그쪽 앞에도 다른 팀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아야는 자동 부활인데.
어두운 색의 이 무리들이거든요. 얘들은 좀 아프고 어, 때리기가 힘들고
아하.
네, 매우 싸납습니다.
돈을 많이 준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윌리엄 원거리 딜러가 최대한 데미지를 넣어주는 게 중요한데, 자,
저
와!
팀원들이 잘, 자, 근데 레녹스가 땡기면서 윌리엄의 각을 차단하고 있거든요.
알론소 궁 잘 들어간 것 같은데요. 유키. 자, 이 대 이 교전입니다만 윌리엄의 체력이 너무 낮습니다. 이렇게 되면 끝까지 쫓아가겠죠.
자, 이거는
바냐 이로 쫓아가서 평타.
따라가는데요.
어? 하지만 자, 이거 바냐 이거 다시 한번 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와일드허브로 한번 몰아내는 성공했고,
오. 금전 약간 자본주의적인 개념으로 다
자, 이거
어!
끌어와서
시셀라가 먼저 땡겨지면 안 좋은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잘 빠져나가면서 다시 정비하고 있어요.
자, 푸르맵 들어가고요. 오, 레녹스가 초월 키고 굉장히 잘 버텨줍니다만 다시 한번 오, 좁은 골목에서의 바냐
어,
자,
궁극기.
반영 궁극기 너무 잘 들어갔어요.
앞라인이 지금 잘 버텨주고 있는데 이게 지금 와,
오.
어, 플레임 선수!
아, 여기서 이거는 확정으로 맞아말 그렇죠.
플레임은 이거 다운 되나요?
자, 죽어버리고 자, 이러면
시셀라 궁극기 들어가면서
아!
이 팀 정리가 됩니다.
와!
육, 자, 오 번 팀이 그대로 이 번 팀의 세 명을 다 잡으면서 이 번 팀 플레임, 류버들, 고여름님의 팀을 완전히 retire 시킵니다.
아하.
자, 이거 떨어져 있는 거 살짝 조심은 해야 됩니다.
지금 이거 근데 지금 아침이 되면요 모든 이제 실험체들의 위치가 다 보이기
아,
어, 파이 선수가
때문에
이러면 알론소
지금
아,
살아가기가 어렵죠.
아하.
이거 마이너스 칠백오십이거든요 토탈. 가장 중요한 건 원거리 딜러가 데미지를 편하게 넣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느냐.
그렇죠. 우리 팀 앞라인이 얼마나 단단하게 내가 딜링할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어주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와, 아비게일이
어, 들어왔다.
자, 아비게일이 들어왔습니다.
파고들어요. 이어서 진주의 굴림이 두 명에게 어, 세 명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만
그런데 자, 아이솔이 데미지 넣을 수 있는 각이에요. 지금 한 명씩 한 명씩
이야, 비앙카가.
오, 그렇죠.
무너지고 있고요.
비앙카.
아이솔 프리 딜.
자, 노련했는데 그 과정에서 두 명이 죽어버렸습니다.
자, 짧은 한시까지 사용하면서 혼자서 좋은 모습 보여줬지만 아, 우리 팀이 나머지 두 명이 딜을 이기지 못하고 잡혀버렸기 때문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렇죠.
일단 오, 비앙카 살릴 수는 있어요.
일 분 안에, 일 분 안에 두 명 살리긴 어렵거든요.
한 명은 살릴 수 있는데
네.
누굴 고를까요, 과연?
그렇죠, 그렇죠. 한 명은 골라야 합니다.
<laughs>
좀 더 잘하는 사람 고를 것 같긴 해요.
자, 엘레나의 체력이 많이 빠졌지만 초월 전술 스킬로 버텨주면서 뒤에 있는 팀원들이 깔끔하게 마무리 시켜주고 있고요.
네. 자, 레녹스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렇게 잡혀버리면서 또다시 자, 사 번 팀이 킬 포인트를 올려나가고 있고요. 자, 호텔 쪽 또다시 싸우고 있는 상태에서 현재 칠 번 팀.
자, 여기 도망갈 곳이 없기 때문에 아이솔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런데, 그런데 앞라인 너무 든든하고요.
와, 쇼공이.
우와.
자, 체력 많이 없는데요.
자, 근데 갑자기 위에서 블루비틀 시셀라가 등장합니다.
자, 근데 위쪽에서 다른 팀 등장!
모두 해방에 들어가고 확정적으로 데미지 들어가고.
아,
와!
와우.
블링크까지 이용해 주면서
일 대 이 할 수 있죠. 자, 무적 이후에 마름사 그리고 위에서 나랑 놀자
생존자가
와.
블루비틀.
자, 이거 근데 팔 초, 칠 초.
전설적입니다.
아, 못 살릴 것 같은데요.
자, 자, 오 초, 사 초, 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삼 초, 한 명이라도,
빨리 한 명, 한 명이라도, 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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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명이라도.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블루.
와, 살렸어요.
와!
살렸어요. 그 먹을 때 싸울 수도 있고, 그리고 안에 이제 맛있는 아이템이 들어있죠.
맞습니다. 브이에프 혈액팩이 들어있기 때문에 인기가 높은데요.
맞습니다. 어!
자,
자, 두 명밖에 없지만 지금 윌리엄이 아이템 성장은 끝났기 때문에 한 명씩 한 명씩
오, 이걸 이 대 이.
이게 와.
윌리엄이 한 명씩. 아, 하지만 모자랐어요.
아, 파고드는 자, 수아가 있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윌리엄까지는 첫 번째 잡히는 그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지금
전원 생존의 브이에프 버프까지 더해지면서 굉장히 유력한 첫 번째 라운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고요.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자, 일단 두 명이 있기 때문에 혼자 있는 비앙카를 정리하려고 갑니다만, 자, 바로 궁극기 이후에 아티팩트 경지까지.
자, 군주의 그림까지 써보면서 버텨봤지만 이거는 네,
쉽지 않죠.
쉽지
이어서
역부족일 것 같고요.
않네요.
확실하게 궁극기까지 쓰면서 비앙카 정리합니다.
아.
오 번 팀.
멧돼지까지 같이 때리고 있네요.
<laughs> 그렇죠.
그래도 일단 일 등 못할 거라면 이 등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일 킬이라도 더 먹어야 우리 팀에게 이 상금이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한테 킬 줘.
한 명이라도 잡고 간다.
네, 이 유키 자, 하고 들었습니다만 쉽지.
근데 잡을 수 있을까요?
광호 십일 호.
한번 십일억 넣었지만
오,
오,
오!
오, 이 정도면은
오, 오.
할만했는데
그렇죠.
아,
자, 근데 이러면 자, 나머지 사 번
아쉽게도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팀이 들어옵니다. 너네들 싸웠지?
그렇죠.
안전지대로 설정.
여기서 스킬이 빠졌을 거 아니야? 라면서 얘기하면서 바로 들어오고 있는 사 번 팀.
마무리 되면서
아이고, 이 빈틈을 놓칠 수가 없죠.
네. 그렇죠.
네, 첫 번째 라운드가 마무리되네요.
네, 이렇게 사 번 팀 재승샷 이주인 냐냐님의 사 번 팀이 첫 번째 라운드에서 최종 생존을 거두었습니다.